안녕하세요, 랍디입니다. 오늘은 DJI FPV SYTEM 일주일 사용 후기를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여름 휴가였던 이번 주 오 일을 고스란히 이 녀석과 보내버렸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공식 홈페이지에서 주문을 하니 디에이치엘로 선전에서 홍콩을 거쳐 이번 주 월요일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주문한 것은 조종기, 에어 유닛, 고글이 포함된 세트입니다. 우선 설치 관련해서 말씀드릴게요. 에어 유닛의 설치는 아주 간단합니다. 기존에 가지고 계신 베타플라잇 기반 드론에서 브이티엑스, 알씨 리시버, fpv 카메라를 모두 제거하고 여섯 가닥의 전선만 에프씨에 납땜한 후 베타플라잇 configurator에서 포트 설정만 해주면 끝납니다. DJI FPV 시스템을 이용해서 영상과 조종을 모두 쓴다고 하면 build는 매우 간단해집니다. 다만 이 에어 유닛의 크기가 좀 작았으면 하는 생각이 드네요. 따라서 프레임을 잘 골라야 합니다. 에어 유닛, 조종기, 고글 간의 binding 역시 간편하게 끝내실 수 있습니다. tutorial 영상이 DJI 포럼에 나와 있으니 그것을 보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실패할 일이 없습니다. 고글 배터리는 따로 제공되지 않고 포에스 배터리를 전원으로 쓸 수 있도록 케이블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포에스 배터리를 주머니에 넣고 쓰니 케이블이 걸리적거리긴 한데 고글이 더 무거워지면 그 또한 에러일 것 같습니다. 고글의 안테나는 알피에스엠에이 규격의 커넥터로 되어 있어서 네 개 모두 분리가 가능합니다. 오 점 팔 기가헤르츠 엘에이치씨피 안테나 다른 것으로 교체해 사용하셔도 됩니다. 고글에 팬이 내장되어 있어서 습기 많은 날 화면에 김이 서리지 않습니다. 고글 착용감은 매우 좋고 고글 화면의 가장자리의 왜곡 현상이 없습니다. 조종기의 스위치 위치가 좀 애매해서 착륙 시 시동을 끌 때 조금 불편합니다. 엄지손가락만으로 스틱을 쓰시는 분들에겐 불편함이 없지만 저처럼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 스틱을 조종하는 사람에겐 불편합니다. 짐벌 느낌은 기존 타라니스나 후타바 유저들에겐 큰 실망감을 줄 수 있습니다. 홀 센서 짐벌도 아니라서 정밀한 느낌도 없습니다. DJI 드론 조종기와 같은 디자인이라서 그립감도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 조종기가 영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에어 유닛으로 영상만 전송하도록 하면 됩니다. 리시버 선을 연결 안하고 기존 조종기 리시버를 쓰면 됩니다. Low Latency Display 옵션을 선택하고 에어 유닛에서는 녹화를 안하는 경우 삼십 밀리세컨드 이내의 latency를 줄곧 유지해줍니다. 레이싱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프리스타일 비행은 무리가 없습니다. 오히려 깨끗한 디지털 화면으로 인해 갭을 통과할 때 자신감이 증가합니다. 자신감이 증가한다는 것이지 갭을 통과하는 실력이 늘어나는 것은 아니니까 주의하세요. 에어 유닛에서 녹화되는 영상은 천사백사십 곱하기 천팔십 픽셀에 육십 프레임 per second이고 고글에서 녹화되는 영상은 구백육십 곱하기 칠백이십 픽셀에 육십 프레임 per second입니다. 모두 사 대 삼 화면비입니다. 십육 대 구 화면비로 녹화할 수도 있는데 위아래를 약간씩 잘라내고 확대한 거라서 오히려 화질은 약간 떨어져 보입니다. 고글 화면은 low latency 모드에서 구백육십 곱하기 칠백이십 픽셀에 백이십 프레임 per second로 보여줍니다. 고화질 모드에서는 구백육십 곱하기 칠백이십 픽셀에 육십 프레임 per second로 보여주는데 화질은 좀 더 개선되지만 프레임 수의 손실이 있습니다.
한국 아이피로 에어 유닛을 등록하고 DJI Assistant에서 펌웨어를 올리게 되면 씨이 규격으로 세팅이 됩니다. 사용할 수 있는 채널이 네 개로 제한되고 이십오 밀리와트의 출력밖에 안됩니다. 가장 이상적인 환경에서 칠백 미터의 송수신 거리가 나오지만 현실에서는 삼백 미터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칠백 밀리와트 출력을 선택할 수는 있는데 이십오 밀리와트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즉 메뉴는 선택이 되지만 활성화는 안되는 것입니다. 에프씨씨 규격으로 세팅하면 칠백 밀리와트의 출력이 되고 약 삼 점 칠 킬로미터까지 송수신이 됩니다. 채널은 여덟 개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씨이 규격에서 에프씨씨 규격으로 바꾸는 방법은 유튜브에 이미 많이 나와 있습니다. 개인의 책임이 따르는 일이니 알아서 판단하세요. 자, 그러면 이 장비를 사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면 새로운 문제가 발견되지 않는다면 저는 이제 아날로그 비디오는 당분간 사용 안 할 것 같습니다. 깨끗하고 높은 해상도의 화면이 주는 만족감이 너무 높고 아날로그 비디오처럼 화면이 롤링되거나 노이즈가 심하게 끼는 현상이 없습니다. 이제 곧 다른 회사에서도 디지털 fpv 시스템들이 속속 나오기 시작할 텐데요. 조금 더 기다려서 그 제품들의 후기까지 확인하시고 선택하시는 것이 제일 현명할 것입니다. 그러나 저처럼 조바심이 많다면 DJI FPV 시스템을 사세요. 후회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